안녕하세요. 시와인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정말 생각해보면 이렇게 나에게 오늘이 주어진다는 것에 너무 고맙습니다. 이 소중한 하루를 선물로 받았으니 불평 없이 감사하며 살려고요. 제가 쓴 시 한 편 소개할까 합니다. 제목, 오늘. 나는 지금 너무 좋다. 이래도 한세상 저래도 한세상인데 내 나이 칠십육 세에 고운 햇살 가득히 아침을 여는 나의 마음은 노을 따라 진다 해도 오늘은 나의 선물입니다. 길마다 아픔이 있고 힘들게 걸어왔지만 얽매인 삶 풀어놓고 기쁨 한껏 누리며 작은 것에 웃음 나누는 그런 오늘 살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을 선물로 받으신 여러분들도 기쁨을 만끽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.